Was that they saw? Why, only oh. Mr. Bear! The big meanies hurt Mr. Bear! Oh, Mr. Bear died. I. <laughs> 어디 갔어? 아니, 도대체 커넥터가 어디야? 진짜 커넥터를 뚫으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휘반은안 뚫렸다. 어, 내가 무서웠어. 그래 휘반을 내가 잡았어. 야, 더, 더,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안돼, 안돼. 주방에 더 있어요? 모르지 나. 동굴에서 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 블루 블루 m 굴 o 굴 n 굴 진짜 a t 개 e 이 d 굴 u l u o 동굴에도 있고 블루에도 있어 애들 블루에 2명 국단주랑 같이 국단주랑 <목소리가> 지금 누구냐 그리드락? 그리..어 그리드락 엘 아, yeah. 동굴 바라볼 수있보겠다 아 그리드락 할게 두부야 너 음반전이 떴다 그리드락 있어. 좀 <laughs> 동굴 난 잡은 줄, 안안줄 알았는데 아 아니 왜저아 좋았어. 아니 난막 컨트롤을 못아서안죽이는줄 알았는데. 컨 없어. 디 뒤에 여기 있어. 들아 직집어. 어택. 아 프레임의 이 버티세요 그냥. 답이 없었어요. 아나아 밟았고. <웃음> 죽어라! <웃음> 진짜 구악질 나. 죽어라! 저이 층으로 올라왔다 이 층으로. 미션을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라이언 같은 존재예요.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South in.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eah. You to y o 이 eh? I'm n o 플래시 님 카페 좀봐 어, 주세요. 내에도 있어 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 뭐야. 환기실못했어 <laughs> <laughs> <laughs>

금빛이 어딨어 오케이.밀면 내가 따라서 쫓아갈게. 아, 시작 어, 것 같아. 어여내 앞에 예고도 있어. 도는 중. 천천히. 린데 욕좀 하지마 사이트 안에 been located. Saitan, 가자 y oh, so oh, A f u c k i n a d I'm 거 o i 화이 치유 여깄네 리셜이나어받쳐 아까 머리 나, 나, 킬이에요. 나이스. 아 킬이에요 나이스 아쟤몇너 뭔가 불교한데? 왜? 해이아직 <laughs> 잡았어야 되는 거 같은데 <웃음> <웃음> 그렇지. 카메라 피드 업앤러 트위치 들어왔잘. 오, 착각짤. 오케이. 잠삐한 마리 줘. 너저 밖에도 키친 나와. 나쁘지 않지. I'm going to d r o 잡았어.

아, 제 예. 해 아, 핵이에요? 아, 예. 아, 예. 아, 핵이 예. 에 예. 핵이에요 아, 예. 아, 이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오 1킬 2킬 아 고수다 그나 어, 뭐. 게임 튕겼다 어? 나 튕기.. 아저 뭐야 설마 저거 튕기지 않은 얘기야? 그래. 멈췄어 옛날 회가 아니야 그건? 아니 나진 나도 멈췄어